국무총리 후보자 김민석을 둘러싼 비리 의혹이 파도처럼 밀려오며 그의 지명 자체가 최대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연일 터져 나오는 의혹에 명쾌한 해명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정치권에서는 그의 낙마가 초읽기에 들어갔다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어떻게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의 국무총리 후보가 될 수 있는가라는 여론의 비판 속에서 이번에는 중국 최고 명문 칭화대학교의 법학 석사 학위 취득 과정의 미스터리가 핵심 쟁점으로 떠올랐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김민석 후보자가 칭화대 법학 석사 과정을 밟았다고 밝힌 이천구 년 구월부터 이천십 년 칠월까지의 기간 동안 그의 몸은 사실상 대한민국에 있었다는 점입니다. 칭화대학교의 해당 석사 프로그램은 졸업을 위해 최소 이십오 학점 이수와 논문 제출이 필요하며 특히 베이징 본교에서 십 개월간 직접 수학하는 것을 원칙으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한국 캠퍼스에서는 취득이 불가능한 학위입니다. 그러나 김민석 후보자의 당시 행적은 분신술이라도 쓰지 않는 한 베이징에서의 학업 이수가 불가능했음을 명백히 보여줍니다. 그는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 년 구월까지 민주당의 최고위원으로 활동하며 국내 정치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특히 이천십 년 삼월에는 제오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부산시장 출마를 선언하고 서울에서 부산 남구 대연동으로 거주지까지 옮기며 본격적인 선거운동에 돌입했습니다. 사월 십일에는 예비후보로 등록했고 오월 구일 당내 경선에서 패배한 후에는 민주당 선거대책본부장 자격으로 전국을 돌며 지원 유세를 펼쳤습니다. 선거가 끝난 후에도 최고위원으로서 당 회의에 참석하는 등 그의 모든 활동은 국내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이처럼 국내에서 쉴 틈 없는 정치활동과 선거운동을 벌인 그가 어떻게 두 달 뒤인 이천십 년 칠월 십오일 베이징 칭화대학교에서 석사 학위를 취득할 수 있었는지는 아무도 설명하지 못하는 미스터리입니다. 의혹을 더욱 짙게 만드는 것은 이 시기가 그가 불법 정치자금 수수 혐의로 수사를 받던 기간과 정확히 겹친다는 사실입니다. 한 손으로는 선거운동을, 다른 한 손으로는 수사를 받으며 바쁜 나날을 보내던 그가 중국 명문대에 석사 과정까지 이수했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결국 그는 학위를 취득한 지 불과 한 달 뒤인 팔월 십오일 지인으로부터 칠억 이천만 원의 불법 정치자금을 받은 혐의로 벌금 육백만 원과 추징금 칠억 이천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이와 관련해 이준우 국민의힘 대변인은 김민석 후보자가 중국의 대리인을 내세웠거나 분신술이라도 썼단 말인가? 명백한 설명이 필요하다고 질타하며 불법 정치자금 수수 혐의로 기소된 사람이 법학 석사 학위를 따려 한 점도 매우 뻔뻔하고 경악스럽다고 비판했습니다. 법을 공부한 정치인들이 교묘하게 법을 이용하는 법꾸라지 논란이 끊이지 않는 가운데 김민석 후보자 역시 이러한 비판에서 자유롭지 못하게 됐습니다. 나경원 의원은 이재명 대표가 전과 사범이라면 김민석 후보는 전과 오범이라고 직격탄을 날리며 그의 도덕성에 근본적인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칭화대 학위 미스터리 외에도 김 후보자를 둘러싼 의혹은 끝이 없습니다. 여러 지인에게 돈을 빌린 뒤 갚지 않았다는 채무 논란, 특히 돈을 빌려준 육십 대 노부부가 극심한 스트레스 끝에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는 비극적인 소식까지 전해졌습니다. 본인은 다 갚았다고 해명했지만 의혹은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본인 재산은 이억 원에 불과한데 자녀들은 연간 학비가 일억 원에 달하는 미국 코넬 대학교에 보내고 있다는 점에서 자금 출처에 대한 의문도 증폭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후보자 스스로 모든 의혹을 소상히 밝히고 국무총리로서 자격이 있는지 검증받아야 한다고 압박하고 있으며 여론은 이미 사퇴 요구로 들끓고 있습니다. 김민석 후보자가 자신을 속이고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칭화대학교가 전대미문의 특혜를 베푼 것입니까? 어느 쪽이든 대한민국 국무총리 후보로서 용납될 수 없는 일입니다. 쏟아지는 의혹에 대한 책임 있는 해명 없이는 그의 낙마는 시간 문제일 것이라는 관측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